할렐루야. 새해 만나서 이제 오늘 또 첫 주일 예배 드릴 수 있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새해 첫 주일 예배 생명의 말씀과 함께 하시는 사랑하는 여러분들 위해 예수 그리스도의 평안과 사랑과 은혜와 위로하심으로 늘 함께 하시기를 또한 충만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예, 우리가 하나님 앞에 참된 일꾼인 세례 요한, 그는 어떻게 그와 같이 귀한 삶을 살 수 있었는가 한번 같이 또 제가 묵상을 해봤는데요. 우리 같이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31절을 보면 위로부터란 시간적으로는 태초부터란 의미고 또 공간적으로는 하나님으로부터란 뜻입니다. 이로부터란 이 뜻이 두 가지 그런 뜻을 갖고 있어요. 시간적으로 태초부터란 의미와 공간적으로는 하나님으로부터라는 뜻입니다. 따라서 주님께서 위로부터 오셨다 함은 비록 주께서 성육신하셔서 인간의 육신을 입으시고 세상에 오셨지만 실상은 태초로부터 우리 하나님과 함께 계시며 하나님과 더불어 천지창조 사역에 동참하셨음을 보여주시는 겁니다. 천지창조 사역에 동참하신 주님은 우주 만물보다 높이 계시면서 우주 만물의 운행과 질서를 주관하시는 우주 만물의 주인이 되십니다. 사도 바울은 우주 만물의 주관자가 되시며 섭리자이신 주님의 영광을 찬양하며 이르기를 이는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께로 돌아감이라. 그에게 영광이 세세에 있을지어다라고 로마서 11장 36절에서 말씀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주님은 만물의 주인이시기에 우주 만물의 운행을 주관하실 뿐만 아니라 피조물된 우리 인간의 생사화복을 온전히 주관하시는 분이십니다. 우주 만물의 주인이시고 인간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우리 주님께 직접 수행하신 십자가 구속사역은 결코 변개될 수 없으며 또 취소될 수도 없습니다. 사도 바울의 한번 고백을 들어보시겠습니다.
로마서 8장 38절에서 39절에서 이렇게 고백을 하는데요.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 현재 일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가 없으리라 했어요. 아멘. 사도 바울의 이 고백이 여러분과 제 고백인 줄 믿습니다. 세례 요한은 땅에서 난 이들에 관한 그의 증거가 31절에서 이렇게 나옵니다. 예, 사람들은 땅에 속하며 땅에 속한 것을 말하지만 예수님은 하늘에서 오셨으므로 하늘에 속한 것을 말씀하신다는 것입니다. 주님은 성육신 이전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므로 하나님의 깊고 오묘하신 구원의 뜻과 계획을 정확하게 알고 계신 분으로서 하나님의 뜻을 분명하게 증언해 주셨어요. 그러니까 확실하게 함께 계시면서 보고 듣고 그것을 바로 이렇게 증언하셨기 때문에 확실하다라는 말씀입니다. 사도 바울의 이 고백뿐만 아니라 세례 요한은 이 뜻을 잘 알고 있었으므로 31절의 말씀을 기록한 것입니다. 예, 우리가 분명하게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과 주님의 일에 관한 일체의 것들이 오직 예수를 통해서 선명하게 구체적으로 사람들에게 알려졌다는 것입니다. 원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내셨다라고 요한복음 1장 18절에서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는 방법이라 함은 하나님의 확실한 계획과 뜻에 관한 지식은 예수 그리스도만을 통해서만 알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밖에서는 진정한 이 뜻과 의미를 알 수 없다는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성경의 바른 해석이 가능한 것은 예수님 중심에 둘 때, 예수님을 내 중심에 둘 때 가능한 것입니다. 그래야 올바른 성경 해석이 나오는 것이에요. 주님은 하나님의 깊고 오묘하신 구원의 뜻과 계획을 정확하게 알고 계셨고 이러한 하나님의 뜻에 대해 구속의 섭리에 대해 증언해 주셨던 것입니다. 주님께서 몸소 오셔서 하나님의 계획과 뜻을 직접 전했으나 이스라엘 이 백성들은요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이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우리 주님께서 이 백성들을 보셨을 때 참으로 이런 생각이 간절했던 것입니다. 이 악하고 음란한 시대에 죄악으로 인해 어둠 가운데 있을지라도 우리가 영적으로 잠들지만 않았다면 그 심령은 살아서 어떤 말씀을 증언해도 아멘으로 받아들이고 살 수 있다는 그런 생각을 묵상해 보았습니다. 사실 그래요. 이 말씀을 예수님께서 직접 전하심에도 불구하고 그 유대인들은 이 당시 듣지 않았어요. 그냥 불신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나의 눈이 육으로 어두운 상태일 때는 주님의 복된 구원의 메시지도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이들뿐만 아니라 우리도 마찬가지라 이 말입니다. 오직 신령한 눈을 열어서 사도들이 증언한 성경 말씀이 곧 주님의 증언이요 하나님의 구속 섭리임을 분명히 깨닫고 믿고 가는 그런 자만이 구원의 은총과 축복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말씀을 깨달을 때에 내게 복이 임하는 거예요. 아멘. 예, 33절 말씀이 하나님이 참되시다. 이 주님의 이런 증언을 받는 이 하나님만이 참되신 분임을 고백하는 그 말씀이 33절에 하나님이 참되시다는 것을 인쳤느니라. 참되심을 우리에게도 임쳤다 이 말이에요. 34절에 봅시다. 하나님이 보내신 자는 세례 요한처럼 주님만이 영생의 보증자시요 구원의 기초가 되심을 가르쳤죠. 이 세례 요한은 계속 가르쳤습니다. 세례 요한이 가르친 이 모든 것을 사도 요한이 기록하고 있는 내용들입니다. 예, 그 근거로 요한은 첫 번째로 어떤 말을 하냐면 주님은 위로부터 오시는 분으로 만물 위에 계시는 분이시며, 두 번째는 뭐라고 하냐면 주님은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직접 보고 들은 유일하신 분으로서 말씀 그 자체가 되시는 분이다. 요한은 결론적으로 지금까지의 교훈을 반복을 합니다. 반복된 교훈은 예수님만이 유일한 보증자가 되신다는 것. 그러므로 아들을 믿는 자는 영생을 얻지만 그렇지 않고 아들의 뜻에 불순종하는 자는 하나님의 진노를 피할 수 없다고 36절에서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예, 유일한 보증자가 누구시라고요? 예수님만이 우리의 유일한 보증자가 되시고 영원한 생명을 우리에게 주시는 분이다. 아멘. 이 세상을 살아가는 인생은 영혼 문제와 관련하여 반드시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만 합니다. 그 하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유일한 나의 구세주로 믿고 영원한 생명을 얻는 것이고, 또 다른 하나는 주님을 불신함으로 영원한 형벌을 자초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전자시겠죠? 예. 그러나 아직도 후자를 택하고 가는 이들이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의 지금의 영적 상태는 주님 생명을 유일한 나의 구세주로 믿고 영원한 구세주이심을 믿고 생명을 얻었다. 그 마음으로 가는 분들이 다 여기에 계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나의 영적인 상태는 바로 주님이 원하시는 상태에 속해 있다라고 고백하고 우리가 나갈 것입니다. 선택을 잘 하시길 축복합니다. 우리 에셀나무의 TV를 보시는 분도 아직까지 선택을 못했다면 불신함이 아니라 순종함으로, 내가 믿음으로 주님이 나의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분이고 나를 이렇게 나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영생의 보증자가 되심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길을 택하시는 분들은 하나님이 예비하신 그 큰 축복으로 여러분 승리하리라 믿습니다. 우리 주님은요, 진리의 영이십니다. 우리는 주님에 대해 말씀을 통해 제대로 알고 믿고 진리 안에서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가 있어야만 합니다. 내가 믿는다 해서 이렇게 주님과 교제를 하지 않는다면 교제 어떻게 하죠? 하나님 앞에 예배드림을 통하여, 찬양을 통하여, 기도함을 통하여, 전도함을 통하여, 이 모든 것들이 친밀한 교제가 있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 인간은요, 진리보다 거짓에 치우치는 경향이 있습니다. 예나 지금이나 진리를 배척하고 거짓과 악을 쫓는 데는 더 열심을 내고 힘을 쓰고 있어요. 32절을 보면요, 예수님께서 친히 보고 들은 것을 증언하시는데 그 증언을 받는 자가 없도다 하고 개탄하는 그런 장면을 볼 수가 있어요. 유대인들의 내면은요, 우리 주님께서는 정확하게 꿰뚫어 보고 있어요. 그런데 세례 요한 또한 이 말씀을 전할 때 그들의 심령 상태를 꿰뚫어 보고 있었어요. 세례 요한은 유대인들이 스스로 아브라함의 자손임을 자랑하지만 하나님의 진노를 피하기 어렵다는 상태를 보고 있었어요.
마태복음 3장 7절에 보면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이 세례 베푸는 대로 오는 것을 보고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를 가르쳐 임박한 진노를 피하라 하더냐, 독사의 자식들아. 이렇게 무서운 말을 뱉고 있어요. 왜 무슨 의미로 이렇게 말을 하냐면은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도록 촉구했던 거예요. 수시로 촉구했어요. 잘못된 것은 회개하라. 그러나 듣지 않았다라고 하죠. 사람이 참 이상하죠. 진리를 왜곡하고 듣지 않으려 하고 악의 길로만 자꾸 달려가려고 해요. 더 원해요. 그래서 그 악의 길로 질주해요. 그런데 내가 지금 악의 길을 선한 길을 가는가 이거를 몰라요. 선한 길을 가고 있는 사람들은 더 착하게, 그 선자가 착할 선자인데 그 착하게 살려고 하지만 악의 길을 가는 자는 그냥 질주를 하며 갑니다. 그런데 참으로 희한하게 이게 악인지를, 악한 행동을 하는 사람은 악이 악인지를 깨닫지 못해요. 그래서 작은 죄가 자꾸 자라고 자라니까 어떻게 되죠? 사망에 이르잖아요. 이 유대인들의 모습을 보면서 인간에게는 기본적으로 진리를 거부하고 거짓 것을 쫓으려는 성향을 갖고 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눈에도 보이는 줄 믿습니다. 예나 지금이나 진리에 대해서 배척하고 거짓을 쫓고 거짓이 진짜이고 진실하다고 믿고 따르는 자들이 많다는 것은 성경에서 많이 입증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참된 일꾼인 우리 성도는 우리들이 언제까지 거짓에 속고 또 속으면서 또 속으면서 주님을 믿지 못하는지, 믿지 못하고 살아갈 것인지 우리가 생각해야 될 줄 믿습니다. 다른 복음이란 진리가 없는 것인데 참 안타까워요. 거짓을 쫓기를 속히 한다라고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서 1장 6절에서 말해요. 거짓을 쫓는 것은 아주 속히 한대요. 근데 진리를, 이 말은 반대로 말하면 진리를 쫓는 데는 더디한다는 말이잖아요. 그러나 영적으로 열려있고 하나님이 주시는 그 영성인 은혜를 입고 있는 자는 이 말씀을 오히려 진리를 더 속히 쫓는 자로서 살아갈 줄 믿습니다.
사람의 마음은 참으로 만물보다 거짓되고 부패한 상태에서 신뢰할 만한 것이 못 된다고 예레미야 17장 9절에서도 말씀을 합니다. 인간의 지성이란 진리를 아는 것과는 무관하다는 성경은 이렇게 무관하다고 성경은 여러 곳에서 말씀을 하고 계세요. 인간의 지성이 내가 진리를 아는 것과는 무관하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 지혜로운 사도 바울은 자기가 많은 학문과 지식과 이 모든 걸 같이 다 겸비하고 있었지만 그것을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 앞에서는 아무것도 아님을 속히 내려놨어요. 내려놓고 오직 주님만을 의지하며 그 복음의 중심으로 나갔던 사도 바울이었습니다. 참 유일한 진리인 복음을 배척하면서까지 진리가 아닌 거짓 것들의 절대적인 신뢰를 두려는 이들은 참으로 그들의 행태를 보면은 달리 설명할 방법이 없습니다. 예수님을 믿는다고 고백은 하는데 사실 현재도 그래요. 예수님을 믿는다고 상당수 이렇게 고백은 하지만 사람들이 진리가 아닌 것들에 대해 이렇게 미혹되어서 속히 믿음을 버리는 일들은 너무 안타깝습니다. 근데 그와 같은 것들이 우리 인간들 속에 내재된 그런 거짓된 성향을 잘 나타내고 있다는 것이에요. 그걸 갖고 있어요. 갖고 있기 때문에 진리가 아닌 것 같은데 그러면서도 따라가. 이게 얼마나 안타까워요. 가슴 아픈 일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안에 내재된 이와 같은 것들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 안에서 자꾸만 깨끗하게 정화시킬 수 있는, 어떻게 정화시킬까요? 열심히 우리가 올 새해에는 더 많은 찬양하자겠죠. 찬양을 많이 해보세요. 정화될 수 있습니다. 찬양을 많이 하면 영적으로도 깊은 은혜가 열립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요 거짓된 성향을 갖고 태어났는데 이러한 것들을 찬양을 통해서, 기도를 통하여, 말씀을 통해서 물리치면서 올 한 해 동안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성령이 거듭남 속사람의 갱신을 강조하는 것은 내면의 변화가 정상적인 우리 성도들 그리스도인의 삶을 위해서 필수적이기 때문에 그와 같은 이 성령으로 거듭남은 필수적인 거예요. 거듭나지 않으면 주님의 나라를 바로 볼 수가 없는 거예요.
땅의 것을 볼 수밖에 없어요. 우리가 이 땅 위에서 사는데 땅의 것을 볼 기회가 얼마나 많습니까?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보다 진리보다 땅의 것을 더 바라보게 돼요. 그러면 나의 이 올 한 해의 삶은 신앙적으로 봤을 때 실패인 것이에요. 그러므로 우리는 오직 진리 되신 예수님만을 위의 것을 생각하며 바라보며 나가야 될 줄 믿습니다. 왜 예수를 믿는다고 고백하면서도 여전히 옛 것을 쫓기를 좋아하고 옛 것을 못 버리는 거예요. 못 끊는 거예요. 그래서 이전에 살던 방식으로 살아가려는지 참 이렇기 때문에 거짓을 쫓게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런 위험률이 높다는 것입니다. 옛 것을 다 버리지 못하고 끊어버리지 못했기 때문에 항상 언제 거짓에 이 악에 빠질지 위험률이 상당히 높다는 말씀입니다. 예, 새 사람으로 변화되기를 사모해 보세요. 잘 되지 않으면 사모해야만 합니다. 그래야 내 영이 해피할 수 있고 살 수가 있어요. 우리가 올 이제 새해 첫 주일을 예배를 드렸는데 내가 좀 더 새롭게 되기를, 그냥 지금 현재의 모습에 자족하지 말고 내 영적인 상태에 너무 자족하지 말고 우리는 더 새롭게 거듭나기를 사모하며 나가기를 축복합니다. 새롭게 살려고 다짐해야 되고, 또 믿음이 있는 자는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냐, 36절에서 말씀을 해요. 아들을 믿는 자는, 믿는 자에게는 어떤 것을 주신다? 영생. 예. 그리고 또 믿음이 있는 자는 반드시 어떻게? 깨끗함, 거룩한 삶을 위해 새롭게 거듭나고 변화되기를 사모하라는 말씀입니다. 안 되면 반드시 사모해야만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지금 비록 이 세상에 살면서 육체 가운데 거할지라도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렇죠? 네, 하나님의 자녀예요. 그러나 영원한 생명을 소유한 하나님의 거룩함을 입은 성도, 자녀시란 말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그 자녀임을 반드시 늘 명심하고 영원한 나라를 기업으로 있게 될 약속을 부여잡고 부여받았어요. 그러니까 부여받음을 기억하고 날마다, 한마디로 우리 참된 성도, 참된 일꾼은 성도답게 살아가야 되고, 예, 주의 종은 주의 종답게 살아간다면 교회도 얼마나 아름답고 이 사회도 얼마나 아름답고 이 나라가 변화되지 않겠습니까?
우리는 그러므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인정받고 다 천국 기업을 잇고 영원한 영생 복락을 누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여러분 축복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